안녕하세요. 우리들의 행복입니다. 요즘 쑥이 한창 나오고 있죠. 그래서 쑥으로 칼국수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재료는 바지락, 청양고추, 마늘, 콩가루, 대파, 애호박, 감자, 팽이버섯, 쑥, 밀가루 준비했습니다.
지금 콩가루하고 밀가루하고 같이 섞은 상태에서 쑥가루를 지금 넣었습니다. 쑥은 좀 살짝 데쳐가지고 좀 믹서기에 갈면은 더 부드럽고 더 좋죠. 네, 어느 정도 반죽이 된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한 10분 정도 비닐에 씌워가지고 숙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숙성이 거의 다 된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하나를 떼어서 밀어보겠습니다. 일단 밀어진 것 같네요. 이렇게 쓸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일단은 육수를 멸치, 양파, 다시마, 명태로 해서 육수를 냈고요. 자, 이제 한번 재료를 넣어 보겠습니다. 재료를 일단 바지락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감자 넣겠습니다. 감자를 싹. 좋아요. 자, 이제 칼국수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칼국수 이렇게 잘 펴서 이쁘게 좀 넣어주세요. 자, 좋아요. 아유, 맛있겠다. 자, 이렇게 칼국수 면을 넣어주시고, 칼국수 면을 다 넣었습니다. 한번 휘저어주세요. 네, 좋습니다. 다음은 애호박과 팽이버섯을 한번 넣어보실게요. 애호박을 넣고 있습니다. 애호박과 팽이버섯을 다 넣었습니다. 자, 다음에 마늘을 싹, 마늘 골고루 육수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세요. 네, 좋습니다. 다음은 칼칼한 청양고추를 한번 강력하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좋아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자, 다음에 대파를 한번 넣었고요. 자, 대파 시원하겠습니다. 파마늘 넣으면 음식이 살아나죠? 네, 좋습니다.
자, 이제 맛을 보겠습니다.
칼국수가 들어가니까 마치 막혔던 혈이 빠방 하고 뚫리는 기분이다.
음,
<laughs> 너는 어때?
맞아. 국물이 시원해가지고 속이 뻥 뚫리는 거야 그냥.
맛있게 잘 먹었어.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은 우리들의 행복이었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